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행복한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북이스라엘이 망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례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떤 규례였을까요? 유월절 절기를 지키라는 그 규례를 지켜내지 못했던 겁니다. 유월절을 무시한 것은 남유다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나 여전히 중간중간 하나님의 뜻을 쫓아 선하게 세워져서 나라를 세워가려고 하는 그런 왕들이 있었기 때문에 남유다는 그나마 쉽게 멸망하지는 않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망한 상태에서 남유다에 하나님이 다시 한번 부흥의 역사를, 그 기회를 주시는 걸 볼 수 있어요. 누구를 통해 주셨을까요? 히스기야 왕을 통해서 다시 한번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시려고 하나님이 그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남쪽 유다부터 해서 북쪽 이스라엘까지 멸망해서 타 민족의 지배 아래에 있는 그 땅까지 우리 다 같이 유월절을 함께 지내자, 하나님을 찾자, 우리를 구원하신 그분을 다시 한번 예배하자 라고 보발꾼을 다 보내게 됩니다. 보발꾼을 통해서 전해진 유월절을 통해 하나님께 예배하자라고 하는 말을 거의 모든 사람들이 무시했습니다. 북쪽 이스라엘에 멸망한 사람들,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 그들만 예루살렘 성에 와서 함께 그 영광스러운 유월절 예배 현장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은혜를 맛보게 된 거지요. 소수만이 순종하는 것을 여러분 주목해 보십시오. 복음이 아무리 전해져도요, 다 안 들어요. 전해지는 데마다 다 예수님 믿고 돌아오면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알잖아요. 얼마나 우리가 복음 앞에 완악한 존재였는지 알잖아요. 그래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안 돌아오는 것 같아 보여요. 하지만 보세요. 소수의 사람들이 그 보발꾼을 통해 전해진 메시지, 흘려보낼 수 있는 그 메시지를 듣고 다시 하나님을 찾아 예루살렘 성에 와서 그 영광스러운 유월절의 예배 현장에 동참하는 그 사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순종하는 소수의 사람이 내가 돼야 합니다. 내가 무너진 그 자리에 우리 하나님이 다시 우리를 부르셔요. 근데 그걸 못 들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냥 그렇게 살며 지나가게 되는데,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라 영혼의 귀가, 영혼의 눈이, 영혼의 마음이 민감하게 발달되어 있어서 무너진 그 자리에 하나님이 나를 향해 외치실 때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소리가 아주 천둥소리처럼 들려오는 그러한 소수의 사람이 되어서 구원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복 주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그 구원의 감격을 넘어진 그 자리에서도 다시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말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입니다.
히스기야가 유대 사회에서 오랫동안 잊힌 절기를 되살렸죠. 첫 번째 질문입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명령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두 번째 질문. 원래 유월절은 일월 십사일인데 한 달 미뤄 이월에 지킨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성결하게 준비된 제사장도 부족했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했기에 좀 더 준비된 상태에서 유월절을 지키게 하려고, 그래서 보발꾼을 다 보내가지고 이미 멸망한 북쪽 이스라엘 다 능력 있는 사람들을 전부 다 아수르 제국에 의해서 다 끌려가고 능력도 없고 다치고 병든 사람들만 남아있는 그곳에 보발꾼을 보내서 다 같이 예배의 자리로 오게 만든 거죠. 그러나 그 중에 아주 극소수만 그 소리를 듣고 다시 은혜의 현장에 오게 되었다는 겁니다. 히스기야는 오랫동안 지키지 못했던 유월절을 드디어 지키게 됩니다. 이 유월절이라고 하는 건요, 우리가 우리가 경험하는 추석, 뭐 설날, 구정 그런 명절 그 이상입니다. 유다 백성들에게 유월절은 어떤 날입니까? 출애굽 여정 가운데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모두가 종으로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 초자연적인 역사를 통해서 자신의 민족을, 자신의 할아버지 할머니를, 조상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 그날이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절기를 만들어 그렇게 지키던 때였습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다시 기억해내는 때가 유월절이라고 하는 날입니다. 뿐만 아니라 유월절은 그 과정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존재인지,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어떻게 말씀하시고 나를 바라보시는지, 내가 그분 앞에 어떤 삶을 살아가는 존재인지에 대한 정체성이 회복되는 때가 바로 유월절이라고 하는 때입니다. 아, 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종으로 살던 아무런 쓰잘데기 없는 인간과 같은 그러한 존재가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찾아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역사를 통해서 우리를 죽음의 종의 모습에서 자유한 자의 모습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구나, 그게 바로 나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때가 바로 유월절이라고 하는 중요한 절기라고 하는 거죠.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자기가 어떤 민족인지 하나님이 누군지도 잃어버렸던 그들에게 유월절을 다시 회복시킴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감격도 그리고 자신의 정체성도 회복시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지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회복되어야 할 정체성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구원이 바로 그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성도로 하여금 치열한 삶에서, 이, 삶에서 잊어버렸던 것을 기억나게 만드는 현장이요 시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육 일간의 치열한 영적인 전투를 우리가 겪잖아요. 삶의 현장에서, 직장의 현장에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또 내가 성도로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이 안에서 올라오는 수많은 유혹들, 죄된 욕망들과 얼마나 매일같이 싸웁니까? 이 싸움에 집중하다 보면 우리가 잊어버려요. 내가 누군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시는지, 그런 것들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런 걸 뭐라고 부르냐면 영적 기억 상실증이라고 불러요. 만신창이가 되어서 예배의 자리에, 예배의 시간에 와서 그때 하나님을 예배하며 예배 가운데 임재하신 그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내가 누군지 다시 깨닫는 은혜가 있기 시작하는 겁니다. 영적 전투에 만신창이가 되어서 이 상처 저 상처 이 삶의 무게 앞에 짓눌려 살다가 이런 말도 쓰잖아요. 짜부가 됐단 말을 쓰나요? 오징어처럼 짓눌려가지고 이게 성도인지 성도가 아닌지 겨우 겨우 그냥 습관처럼 예배에 나와서 마음 편하려고 그렇게 예배 자리에 앉아있는 그곳에 임재하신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성도가 구원의 은혜를 다시 회복하는 겁니다. 내가 누군지 그 임재하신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회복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잃어버렸던 구원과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언제 찾느냐? 예배의 시간에 찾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예배의 시간에, 예배의 장소에서 임재하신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를 다시 회복해서, 그리고 내가 누군지를, 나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그러므로 다시 치열한 영적 전투 현장 또다시 돌아가야 될 그 삶의 자리에 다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게 예배의 자리예요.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예배의 장소와 시간에 지난 한 주간 치열한 영적 전투로 말미암아 잊었던 성도의 구원과 정체성을 회복하고 다시 삶의 현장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얻어서 또 치열한 영적 전투 앞에 패배자가 아니라 승리자로 세워지기 위해서 예배의 그 시간, 공동체 예배가 드려지는 그 예배의 장소, 그 자리에 우리가 소홀히 감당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토요일부터 준비하는 거죠. 어떤 마음으로 준비해야 될까요? 내일 드려질 예배, 내가 육 일간에 준비했지만 이리 찢기고 저리 찢기고 무너지고 그 만신창이가 돼서 이걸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삶이라고 하더라도 그걸 모아서 부족하지만 그 예배조차도 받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가는 겁니다. 예배의 현장이에요. 하나님은 아시죠? 우리가 승리한들 육 일간의 삶 가운데서 얼마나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겠습니까?
수시로 무너지고 수시로 양보하고 수시로 항복하며 무너져가는 존재가 저와 우리 아닙니까? 그런데도 그 삶을 모아 하나님을 예배하는 걸 우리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 기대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다시 회복시키실 건가, 그 소망을 품고 예배의 자리를, 예배의 시간을 준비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근데 토요일에 우리 함부로 다른 곳에 가면 되겠습니까? 주일 오전까지 새벽까지 티비 보고 영화 보고 그 놀다가 주일날 오전에 일어나서 예배 드릴 수 있, 있나요? 무슨 기대감이 있겠습니까? 그게 바로 습관이 되는 것이고, 그게 바로 그냥 종교적 형식만 쫓아 드려지는 예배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계속 악순환이 일어나는 겁니다. 예배에 대한 기대가 하나도 없어요. 그 다음부터 뭐가 드러나기 시작하느냐? 예배에 대한 불만이 드러나기 시작해요. 왜 이렇게 열한 시에 예배를 드린대? 열두 시 일 분만 넘어도 왜 이렇게 예배가 길어? 찬송하는 찬송 리더다가 찬송하다 보면 반복하는데 왜 저렇게 반복을 해? 목사님의 설교는 왜 이렇게 길어? 왜 이렇게 말이 많어? 그 다음부터 계속 기대가 아니라 불평, 불만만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 그 다음 주 예배를 드릴 때 무슨 놈의 기대를 하고 무슨 소망을 품고 예배 자리에 나와서 나를 회복시키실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토요일이 중요한 날입니다. 주일 오전이 중요한 날이죠. 그래서 기대하는 마음과 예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토요일을 준비하십시오. 그 자리에 임재하신 하나님이 육 일간의 삶 가운데 지치고 지쳐 무너진 인생 다시 회복시키시길 원하셔요. 다시 나에게 내가 누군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서야지요. 그러거나 말거나 괜히 마음 예배 안 드리면 찝찝하니까 와서 앉아있으면 뭔 무슨 예배가 되고 임재하신 하나님을 만나 다시 내 영혼이 회복되어 또 다시 허락하실 육 일간의 삶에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겠습니까? 계속 패배만 하고 어느 순간부터는 이젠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도 없이 살아가는 연약한 존재가 되는 거지요. 저도 그렇고 우리 다오라교회 모든 성도들은 예배 가운데 임재하셔서 지치고 상하고 찢겨 무너진 우리의 삶, 구원의 감격도 없이 살아갔던 우리의 삶을 다시 구원의 감격 가운데 세우시고 잃어버렸던 내가 누군지 정체성을 회복하시는 그 하나님을 예배 가운데 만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또 다른 생명을 향해 나아갈 때 담대함으로 주어진 영적 전투에서 승리를 이루시는 우리 복된 다오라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육 절부터 십이 절 말씀 봅니다. 유월절을 지키라는 전언을 받은 백성이 다양한 반응을 보이죠. 첫 번째 질문, 보발꾼이 전한 왕과 방백들의 편지에 가장 먼저 기록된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백성에게 돌아오실 것이다. 두 번째 질문, 왕과 방백의 편지에서 백성에게 내린 금지 명령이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와께 교만과 불신의 죄를 범한 조상 또는 형제의 본을 따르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 질문, 편지를 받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반응이 어떻게 나뉩니까? 첫 번째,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반응하죠? 대부분 유월절을 지키라는 명령을 무시했지만 일부는 겸손하게 예루살렘으로 갔다. 남유다는요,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죄를 지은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오면 우리 하나님은 돌렸던 등도 다시 돌이켜 돌아왔던 그를 어떻게 하죠? 다시 만나주십니다. 품어주십니다. 우리가 돌이키는 그 회개의 돌이킴으로 다시 하나님을 향하여 인생의 방향을 틀면, 나를 향하여 방향을 반대로 틀어놨던 우리 하나님이 그분도 돌이켜서 우리를 맞아주시는 거예요. 나의 회개가 곧 하나님의 돌이킴의 역사를 만나게 되는 곳이고, 그곳이 예배의 자리인데 바로 그곳에서 구원의 역사가, 구원의 감격이 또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배 자리를 소홀히 감당해서는 안 되는 거죠. 성도는 예배 자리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놀라운 구원의 은혜에 대한 기대와 소망함을 가지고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의 자리에, 예배의 시간에 여러분의 몸을 드릴 수 있어야 한다는 걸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은혜가 가장 강력하게 임하는 때가 언제일까요? 구원의 은혜가 가장 강력하게 임하는 시간이 언제일까요? 바로 예배 드리는 때예요. 그 자리에 임재하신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면서 우리 안에 있던 잊어버렸던 구원의 은혜를 다시 상기시켜 깨닫게 하시고 내가 누군지를 다시 깨닫게 만드는 자리가 바로 예배의 시간이요, 예배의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예배의 시간과 장소를 어찌 우리가 소홀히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예배의 바로 그 시간, 그 자리가 구원의 역사가 강력하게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해야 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언제나 예배를 기대할 수 있어야 돼요. 소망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주실까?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그 기쁨의 예배를 받으시고서는 내 영혼을 어떻게 회복시키실 건가? 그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갖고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의 자리에 나와야 한다는 것이죠. 예배 자리에 나왔으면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될까요?
나의 돌이킴이 있어야 돼요. 우리 하나님이 돌이키려면 우리 하나님은 죄와 상관이 없잖아요. 내가 아무리 예배의 시간과 장소에 와 있어도 나의 몸을, 나의 영혼을 뒤엎고 있는 것이 내가 살아왔던 삶에서 지었던 죄라고 한다면 준비해 놓은 구원의 은혜와 나의 정체성의 회복의 은혜가 나에게 임할 수 없다는 겁니다. 철저하게 회개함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 잃어버렸던 구원의 감격과 성도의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다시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것이요. 회개의 문이 바로 그 문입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들을 반드시 돌아서서 그를 만나시고 품으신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저도 그렇고요. 가끔씩 반복되는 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나 같은 자를 구원의 은혜를 주실까? 용서해 주실까? 우리 인간적으로 보면 하지 말라고 했던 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면 인간들은 어떻게 할까요? 포기해요. 그렇게 살다가 그냥 가라. 사람은 그렇습니다. 우리 생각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잘못 판단해서는 안 돼요. 우리 연약함을 아십니다. 무너진 곳에서 또 무너질 걸 너무나 잘 아셔요. 그래서 동행하시는 것이고 동행하면 능력과 지혜로 함께해 주시는 겁니다. 다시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근데 또 넘어지는 게 저와 우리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그 넘어진 그 자리에 여전히 두 팔 벌려 다시 일어나 회개함으로 돌이켜 자신을 바라보고 자신의 품에 안기기를 원하시는 분, 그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셔요. 죄책감에 무너진 그 자리에서 나 같은 것이 나 같은 것이 그러면 안 돼요. 그게 바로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예요. 베드로는 참 뻔뻔한 사람이거든요. 우리 같으면 부끄러워서 예수님 못 만나요. 안 그렇습니까? 근데 그는 안 그래요. 근데 그가 구원의 감격을 또 회복해. 유다 같은 사람은 참 양심적인 사람이에요. 여기 양심적인 사람 많아요. 유다 같은 결정을 할 사람들도 있어요. 하나님은 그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뻔뻔스러워도요, 자신 앞에 또 나와서 회개하고 그분의 은혜를 또 입고 또 사는 거예요. 그걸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를 너무 잘 알거든요. 무너질 걸 뻔히 알면서도 또 용서하시고 또 힘줘 또 살아요. 또 승리할 때는 이야 승리 때가 좋다고 나를 춤추고 난리더만 그 다음날 바로 무너져. 그걸 뻔히 아셔요, 우리 하나님. 그런데 항상 그 옆에서 두 팔 벌려 회개함으로 돌이켜 자신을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회개함으로 여러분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 가운데 임재하신 그분이 주시는 구원의 감격과 잃어버렸던 나의 정체성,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가진 자의 그 정체성을 회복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구원의, 구원의 은혜와 정체성의 회복의 자리인 예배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점점점 많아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북이스라엘 향하여 히스기야가 보발꾼을 통해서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다시 돌아가자, 유월절을 통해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자. 그 보발꾼을 통해서 편지를 보냈지만 수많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비웃었습니다. 뭔 소리냐? 하나님이 살아있으면 이 땅이 이렇게 멸망했겠느냐? 뭐 그런 말도 했겠죠. 아무도 듣지 않아요. 그런데 소수의 사람들이 귀가 마음이 눈이 열려 그 메시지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예배의 자리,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임재함이 있는 유월절 그 절기의 자리로 그들이 나와요. 그리고 그 은혜 가운데 그들이 유월절을 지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멈추지 않고 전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마다 누구나 다 예수님 믿고 돌아오면 얼마나 좋습니까? 오성중학교 후문에서 이 전도들을 전해주니까 제가 그렇게 느끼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안 받으면 돼요. 근데 저를 피해가는 그 과한 동작들이 있어요. 되게 제가 민망할 정도로. 그냥 괜찮아요 하고 가든지 그냥 안 본 척하고 가면 될 텐데, 마치 제 옆을 지나가면 무슨 감염이라도 되는 것처럼 오버 행동을 하면서 지나가는 몇몇 아이들이 있어요. 되게 기분 나쁘거든요, 그거. 아, 누구 저를 죽이는 것도 아니고 맛있는 오에스까지 줘가면서 복음을 하고 있는데 그 앞에서 뜨다가 던져버리기도 하고. 참 이렇게 전하면 믿고 예수 앞에 돌아오면 얼마나 좋습니까만 안 그래요. 근데 그 중에서도 그거 하나 받았다고 감사하다고 인사까지 하고 가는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더 기쁜 건 이제 그것에 반응하는 사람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제가 아주 오래전이었습니다. 청년 시절에 찬양팀을 조직하고 익산에서 이제 신앙생활 할 때죠. 중앙통이 있었습니다. 거기 지금은 완전 이제 어, 시내가 바뀌어서 원광대 쪽으로 옮겨졌지만 가장 번화한 시내에 거기에 국민은행 자리가 있었어요. 거기는 이제 악기를 놓고 찬양을 하거나 전도하기에 딱 좋은 자리입니다. 허락을 받고 악기도 가지고 와서 전도를 막 하고, 저도 이제 노방전도를 막 해요. 근데 어떤 한 지금도 한 자매가 기억이 나요. 복음을 딱 전하는데 별 말도 안 했어요. 부끄러우니 뭐 얼마나 말하겠으면 젊은 남자 청년이. 근데 짤막한 복음을 전하는데 울먹울먹 하는 거예요. 왜 이제야 내가 그 소리를, 당신이 하는 소리를 들어야 되느냐 라는 그러한 눈빛으로 바라보면서 사역일을 가지고 전하는데 쏙쏙 들어가는 것을 느꼈어요. 울면서. 그 사람들하고요. 소수의 사람.
그 사람이 제가 전한 단순하고 부족한 복음을 듣고 영접 기도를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아마 수많은 복음을 그에게 직간접적으로 경험하게 만들었을 겁니다. 우리 옆에 보면 지금 다니엘 기도에 현수막 걸기 전에 뭐가 걸려 있었죠? 어떤 분은 신발 그러던데 뭐가 걸려 있었죠? 매듭이에요. 예수님이 인생의 매듭이 된다는 거예요. 누군가는 차를 타고 가면서 잠깐의 신호등 앞에 서서 그것을 읽을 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그 작은 직접적이고 간접적인 복음들이 그 영혼에 쌓이고 쌓이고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 문을 여는 사람이었던 거죠. 우리는 계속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당장에 내가 열매를 못 맺는다고 하더라도요, 그 완악한 아이들, 완악한 내 남편, 마음이 다칠 대로 다쳐서 교회라고 하면 교자도 싫어하는 그 나의 부모, 나의 아내, 나의 자식들에게도 그래서 끊임없이 예수를 전해줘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를 열매 맺지 못할 수 있어요. 우리가 뿌려서, 예? 계속 누군가가 나, 나도 뿌리고 지나가다가 본 글자를 통해 뿌리고 받고 그것이 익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느 순간 누군가 예수 믿으세요 잠깐 한 말에도 그가 확 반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소수가 수많은 사람이 비웃었던 북이스라엘의 소수만이 다 잊었다고 생각했던 이 안에 하나님에 대한 열망이 그 보발꾼에 전해진 편지 하나에 그의 마음이 활짝 열려 하나님을 예배하러 올 수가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이들을 절대 멈출 수가 없어요. 내가 뿌린 만큼 걷어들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아, 안 돼, 안 받을 거야. 오성중학교 가니까 거의 다 받았어요. 막 피해가는 몇 명 빼고서는 다 받아요. 읽고 안 읽고는 그 아이에게 달려있는 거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들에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 여러분의 가정 안에 그 소수의 한두 사람이 있을 거예요. 나를 통해 조금씩 조금씩 물어 익어갑니다. 옛날에 고구마 전도왕이라고 있었, 여러분 장로님 그거 아시나요? 콕 찌르면 폭 들어간다고. 그게 그거예요. 익을 때가 있어요. 내가 찔렀는데 안 들어가면 아직 안 익은 거야. 더 뿌려야 되는 거지. 더 찧어야 어, 젓가락을 꼭 찌르면 익은 거면 쏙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거예요. 우리 뿌려야 됩니다. 계속 뿌려야 돼요. 사람인지라 눈에 보이는 열매가 없으면 실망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피해가고 어, 벌레 보듯 짐승 보듯 하면 마음의 상처도 받을 수 있어요. 그게 복음 전하는 사람이 겪어야 될 당연한 삶의 한 부분이에요. 근데 그것을 두려워해서 전하지 않으니까 이제는 고구마 같은 사람이 별로 없어요. 못 만나요.
안 된다고 생각하고 뿌리질 않으니까 열매들이 맺혀질 사람들이 점점 점점 없어져요. 아, 우리 다음 세대 안 돼. 엠지세대 절대 복음 안 받아들일걸? 이미 스스로 결정하고 복음을 안 전해버려. 멈춰버려 그냥. 그러니 계속 전해져서 조금씩 조금씩 익어서 나중에 우리가 아니어도 누군가가 딱 던졌을 때 팍 문을 열고 예수 앞에 나와야 될 텐데 익질 않아. 그러니까 더 없고 악순환의 연속이 되는 거죠. 안 된다고 할 때가 바로 될 때예요. 남들 안 하니까 우리 교회가 하면 되잖아요. 우리 교회 해놓고 익혀놓고 나중에 또 한 번 던져서 익으면 싹 열매를 거둬들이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소수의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가정 안에서도 여러분 남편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포기하지 마시기 바래요. 여러분의 부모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마지막 눈 감을 때 예수 앞에 돌아올 수도 있어요. 절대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뿌리고 뿌리고 뿌려서 내가 열매를 맺지 못해도 누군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그래서 그 소수의 한두 사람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그때가 언제입니까? 우리 교회에서는 십일월 십육일 행복을 나누는 가을 축제의 달 아닙니까? 오고 안 오고는 그 다음 문제예요. 아, 안 올 거야. 그러니 만나지도 않고 교회 소개도 않고 예수님도 안 전해. 그러니 당연히 초청에 응하지 않죠. 오래 했어. 못 왔어. 내년에 또 하겠죠. 사람은 양심이 있어요. 자꾸 뭐 사주고 오자고 하면 이게 있어. 이게 아, 씨, 미안한 거야. 밥을 한 끼 얻어먹으면 미안해서 나중에요, 미안해서라도 이 자리에 오는 사람도 있어요. 어떻게 오셨어요? 아이고, 우리 이 친구가 자꾸 가자고 안 간다고 그러는데 맛있는 거 사주고 커피도 사주고 그러는데 너무 미안해가지고 한번 와봤다고. 그러다 예수 딱 만날 때가 있다고요. 그런 여러분, 십일월 십육일에 안 된다고 미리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고 말하고 초청하십시오. 근데 기대하지 않고 그가 한번 가보지 뭐 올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않고 소수의 그 한 사람이 나를 통해 예수 앞에 돌아오게 만드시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르게 모든 성도님들은 기억하십시오. 복음이 필요한 소수의 사람이 우리의 가까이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그 복음을 품고 세워진 나의 삶의 삶일간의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의 삶으로 예수가 내 동행하시면서 살기 원하시는 삶이 있어요. 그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예수라는 이름을 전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놓으십시오. 그리고 나서 여러분의 입을 통해서 예수님을 전하고 교회 한번 가보자고, 그렇게 친절하게 초청하는 그러한 여러분들 되셔서 누구 한 명, 이미 누군가 익을 대로 이거 익게 만들어 놓은 그 영혼 하나 여러분이 콕 찌르면 예수 앞에 돌아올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우리도 소수의 사람이 될 뿐만 아니라 예수의 복음에 반응하는 소수의 사람이 될 뿐만 아니라 소수의 사람으로서 반응하게 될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나 때문에 예수를 만나는 은혜를 누리게 만드시는 복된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